긴급 속보입니다. 연일 주식 폭등, 비트코인 폭등, 부동산까지 폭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민들에게 희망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스피또의 로또, 매일스피또. 안녕하세요, 매일스피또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지금 크리스마스 캐롤도 들리고 눈도 내리고 하죠. 분위기 좀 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틀 동안 어, 너무 피곤한 나머지 정말 피곤했어요. 집에 오면 밥 먹고 소파에 누워있고 이러다가 바로 기절하고 그랬습니다. 아, 정말 몸이 이제 체력을 버텨내지 못하겠네요. 그래도 끝까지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스피또 이천을 끓도록 할게요. 어, 오늘 스피또 이천 끓고 저녁에는 로또 추첨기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내일은 로또데이거든요. 로또, 어, 복권의 꽃은 로또죠. 오늘 로또 추첨기 번호 꼭 보러 와주십시오. 그럼 스피또 이천 끓고 기쁜 성탄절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지금 새벽인데 어, 어제 너무 일찍 기절했거든요. 너무 피곤한 나머지 일찍 자니, 자서 지금 새벽 한 다섯 시 사십삼 분쯤 됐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고 가시진 않으셨네요. 만약에 이 스피또 이천이 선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천백만 원짜리라도 되면 좋겠네요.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선물 주세요. 선물. 자, 하나씩 가보도록 할게요. 어? 아, 요즘 스피또 이천 지금 연속 세 번 깡인데요. 이제 좀 될만할 것 같은데. 아, 스피또 이천 그 당첨률이 너무 좋죠. 당첨! 유후! 말이 끝나자마자 무섭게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야. 그러면 이제 살살 금액을 한번 볼까요? 우와. 아, 우와. 자, 일단, 우와, 사천 원. 이천 원 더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천 원, 사천 원은 안 되겠죠. 그러면 최, 어, 최소 십만 원 이상입니다. 아, 자, 그러면 이천 원 빨리 나와라. 이천 원.
제가 원했던 천백, 천일백만 원은 안 나왔네요. 그러면은 일억 원. 일억 원도 물 건너가고 그러면 그냥 이천 원인가 봅니다. 그래도 혹시 모를 희망을 가져볼게요. 오억이 될 수도 있으니까. 와, 이거 보니까 이천 원 각인데요, 완전. 이십억 원. 아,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도 좋다. 우와. 그러면 스피또 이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